2025년 기초연금 월 최대 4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 알고 계신가요? 65세 이상이고 1인 가구 소득 218만원 이하, 부부는 348만원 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간단합니다. 생일 한 달 전부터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신분증, 통장, 소득자료만 챙기면 됩니다. 이미 받고 계신가요? 소득이 늘어나면 줄거나 끊길 수 있습니다. 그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. 몰라서 못 받는 기초연금, 이젠 꼭 챙기세요.
2025년 60세 이상이면 챙겨야 하는 모든 연금 및 혜택. 구독하고 전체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
2025년 기초연금 월 최대 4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 알고 계신가요? 65세 이상이고 1인 가구 소득 218만원 이하, 부부는 348만원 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간단합니다. 생일 한 달 전부터 주민